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앞 사람, 뒷사람들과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만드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만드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아멘. 다시 한 번 더 인사하시길까요? 우리 오늘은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이 맑아집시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이 맑아지십시다. 아멘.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라고도 합니다마는 우리 세상에서 말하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비록 적은 인원이 모이기는 합니다마는 어린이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저도 어릴 적 이 어린이날이다 하면 기대와 즐거움이 많았습니다. 얼굴을 보세요. 얼마나 짓궂게 생겼습니까? 어린이 되면, 어린이날이 되면 아, 엄마, 아버지 또 누구에게 받을 것을 먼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받을 것이 뻔합니다마는 그래도 그것을 생각하고 손가락을 헤아리니까 너무 행복하고 나만의 생각이 기대가 즐겁습니다. 여러분, 기대라고 하면 내가 바라던 선물을 받게 돼서 기쁜 것이고, 또 즐거움이라고 하면 학교에 안 가는 공휴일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즐거웠던 생각이 있습니다. 또 때때로는 이 어린이날은 뭐 대중교통, 지하철이나 버스나 이런 것들도 어린이에 한해서 무료로 태워줬기 때문에 어, 가까운 수봉공원에 가서 그만 오, 한참을 놀다가 그만 이렇게 좀 시간을 잃어버리는 시간도 있었던 거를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어린이 다음 날이 바로 어버이날이 돌아오기 때문에 그 즐거움도 잠시, 다른 날은 몰라도 이날만큼이라도 부모님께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보자라고 하는 그런 어린 생각에 잠시 즐거움은 뒤로 하고 부담을 갖게 되었던 것도 깨닫게 됩니다. 이 어린이날이 어버이날보다 앞서는 이유는 뭐 비슷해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여러 가지 썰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어, 속설들이 있는데 세 가지 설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왜 어린이날이 어버이날보다 앞에 있을까 하는 거에 대한 설인데, 첫 번째 날은, 첫 번째는 어버이날, 어버이날 선물 산 용돈을 미리 주기 위한 것이다 했습니다. 오늘 여기 자녀분들이 몇 분 계신데 오늘 어린이와 같이럼 선물을 받으세요. 부모님께 아, 엄마 나 어린이날 같으니까 선물 받으세요. 많이 받으시고요. 그 다다음 날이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에게는 갑절로 드리는 겁니다.
아멘들도 안 하시네. <laughs> 드리기 싫은가 봐요. 여러분, 베풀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내가 받은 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베풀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세상에서 말하는 첫 번째 설이래요. 어린이날 받은 것을 부모님께 선물하기 위해서 어린이날 용돈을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즉 용돈이 부족한 자녀들을 배려하기 위한 그런 세상의 속설 아닐까 생각해 봐요. 또 이 두 날의 차이가 많이 나면 어린이날 받은 용돈을 다 이곳저곳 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래서 이 날도 여러 날을 이렇게 둔 것이 아니라 불과 이, 삼 일 차이를 뒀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뭐 어린 법으로 이야기한 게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만들어낸 세상 이야기입니다. 큰 뇌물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하면 어린이날 잘 보여서 어버이날에 선물을 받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어린이들에게 잘 보여야 된다는 이야기는 얘기죠. 여러분, 어린 자녀에게 선물 받을, 선물을 받을 자신이 없는 사람들이 이제 어리, 어버이날 선물 공세를 통해서 나도 받을 것을 이제 생각하기 위해서 어린이날 어린이의 이야기도 들어주고, 뭐 네가 원하는 게 뭐니, 네가 바라는 게 뭐니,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왜요? 앞으로 삼 일 후에는 어버이날이 돌아오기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버이날 큰 선물을 받았다고 자랑하시는 분들은요, 더 큰 뇌물을 자녀들에게 줬기 때문에 받았다 이야기하는 거라는 겁니다. 믿거나 말거나 하겠지요. 여러분, 세 번째는, 마지막 세 번째는 무슨 얘기냐 하면 단순히 가나다 순으로 배열했다라고 하는 속설입니다. 어버, 어린이날보다는 어버이날, 예전에는 어버이날이 아니라 어머니날이라고 칭했다고 합니다. 이 맞춤법 순서가 어린이날보다 어머니날이 더 빠르기 때문에, 이 어린이날이 빠르기 때문에 어린이날로 배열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어떤 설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단 한 가지만 생각해 봅니다. 어린이가 있기 때문에 어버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어버이가 계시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슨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 하면, 어린이와 어버이는 또 부모와 자식들 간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임을 우리가 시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어린이들이 모두 참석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우리 두 아이가 참석을 했어요. 여러분, 주변에 어린이들을 보면 뭐 우리 교회 학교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주변의 꼬맹이들을 보면 여러분들 칭찬해주고 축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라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행사들을 두고 있습니다.
뭐 가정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그러겠지요. 학교에서는 스승의 날도 있고요, 성년의 날도 있고 또 청년의 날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행사와 일들로 인해서 분주한 달이기도 해요. 저는 이 오월이 되면 늘 기대와 설렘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감리교회를 창설하신 존 웨슬리 목사님의 회심의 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이 오월이 되면 즐겁습니다. 더 설레어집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께서 천명한 우리 감리교회의 사 대 기본 교리가 있는데 그 사 대 기, 기본 교리가 성서, 전통, 체험, 이성 이 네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이 웨슬리 목사님은 이 중에서도 체험을 극도로 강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체험이 없는 신앙은 성서와 전통과 이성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근본이라고 하면서 설교를 하시기도 합니다. 우리 웨슬리 목사님 설교를 가만히 보게 되면 약 두 시간 가까이를 설교를 했다고 해요. 뭐 놀래지도 않는 거 보면 우리 교회는 한 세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누가 들으면 진짜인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삼십 분도 넘기지 않습니다. 뭐 지루해도요 이십오 분을 채 넘기지도 않아요. 제가 뭐 죄송한 표현입니다만은 우리 동기 목사들이나 아니면 선배 목사들에게 가끔씩 제가 설교를 유튜브에 있는 거를 보내줘요. 카카오톡으로 해서 보내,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형님 오늘 김장호 목사 죽순 설교 좀 들어보세요 얘기를 해요. 죽순 설교가 뭐겠습니까? 뭐 앞뒤도 안 맞고 이도 저도 이런 것도 죽순 거지만 저는 이십오 분을 넘어가면 죽순 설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들이 보고서 야, 김 목사 잘했는데 왜? 그래서 아, 형님 나는 이십오 분 넘어가면 죽순 설교예요. 그렇게 선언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웨슬리 목사님 두 시간 가까이 설교를 하시는데도요, 그 중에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모든 성도들이 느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들은 여전히 새술을 새 부대에 담을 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꾸 과거 것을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서 오늘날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 교회의 기본 사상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 이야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인간이 진정으로 변화되고 거듭남의 비밀이 어디에 있는지 저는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는 이야기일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다메섹이라고 하는 동네로 가다가 거기서 그만 홀연한 빛을 맞이해서 눈이 멀기도 하고 눈에 비늘 같은 게 떨어져서 사울아 사울아 했는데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했더니 누, 당신이 누굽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랬더니 아 그렇습니까 하고선 인격적으로 변화되었다. 오늘 말씀 끝이에요.
여러분들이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말씀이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기도 했고요. 조금 더 진행해서 나가면 역시 사람은 회개해야지 변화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도요, 회개함으로 얻는 변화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 여러분, 사도 바울의, 바울 사도의 핵심은 한 인간의 결정적인 변화는 회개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회개할 때에 우리는 죄는 고백을 잘해요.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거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 회개할 때 뉘우치기까지는 잘해요. 여러분, 회개는 뭡니까? 회개는 돌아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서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변화, 회개는 성령으로 충만할 때 온전히 일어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역사할 때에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회개는 죄에 뉘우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졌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는 그런 죄의 모양도 내지 않는 것, 흉내도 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회개의 모습이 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 낡아 있는 모든 것들을 온전히 태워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참회개가 이루어지는 거듭남의 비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불지르는 사람, 또 말씀으로는 도저히 태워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삶이라고 해도요, 그 삶 속에 성령께서 임하시게 되면 그 삶이 불쏘시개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회개하고 거듭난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을 위한 인생의 목적을 갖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랬고 존 웨슬리 목사님이 그렇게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바울은 유대교를 수호, 수호한다는 명분으로 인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사람을, 사람이었었습니다. 어찌나 그 명성이 높았는지요. 막 아이가 울다가도요, 바울 온다 그러면 딱 멈췄다라고 할 정도로 명성이 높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타 지역에 있는 사람도요, 바울이다라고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발발발발 떨었어요. 왜요? 그 사람한테 걸리면 다 목숨을 부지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바울 사도가 이제 다메섹이라고 하는 동네로 건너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박해하러 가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바울이 어떤 소리를 듣게 되고 하늘로부터 홀연한 빛을, 빛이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게 되지요. 바울은 예수님의 모습을 본 것이 아니라 목소리를 정확하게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를 또다시 듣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어떠한 명확한 사건을 보여주시고 신비스러운 환상을 보여주시고 뚜렷한 계획을 알려주신 게 아니에요. 그저 바울은 자신이 그동안 핍박해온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세세하게 듣게 된 것, 단지 일대의 충격만 받게 된 겁니다. 사울아, 사울아 라고 이야기할 때에 바울 사도는 두려워서 묻습니다. 당신이 도대체 누굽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 사도고 이제 바울은 예수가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 그것을 알아내야 할 과제가 남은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이다. 뭐 사랑이 많고 의로움이 많고 나는 불의를 싫어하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아버지와 아들이 교회를 들어갔습니다. 교회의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예수님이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는 모습에 큰 성화가 걸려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 상상되시죠? 예수님이 문 앞에 두드리는 모습을 아마 이제 하는 모습을 어, 성화로 그려진 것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린 아들이 아버지한테 물어요. 아버지, 저 그림의 내용은 뭡니까? 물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아들을 바라보면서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는 모습의 그림이지, 대수롭지 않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손을 잡으면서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왜 문이 안 열렸어요? 물었어요. 아, 어린아이들의 상상력은요, 대단합니다. 왜 문이 안 열리겠습니까? 그림이니까 안 열리지 하고 아버지가 이야기를 했대요. 그림이니까 안 열리지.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평범하게 어른스럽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얘기를 했어요. 아빠, 아닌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요, 그 집안이 너무 시끄러워서 예수님이 문 두드리는 소리를 못 듣는 거 아닐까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정의 달에 한번 우리 가정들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혹시 시끄럽습니까? 그렇다면 은혜의 소리가 들려지지 않습니다. 형제간에 시끄럽습니까? 여러분, 사랑의 소리가 들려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시끄럽습니까? 은혜의 소리가 절대 들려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영혼이 시끄럽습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시끄러우면 은혜의 문, 마음의 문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의 비극인 비극은 주인이신 예수님을 내 삶 속에서 내쫓아내고 내 자아가, 내 가치관이 주인이 되어질 때에 교회가 비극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김장호 목사가 이 교회의 주인이고 장로님들이 주인이고 아무개 권사가 주인이다. 여러분, 그 교회는 큰일 나는 교회입니다. 우리 덕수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는 순간에 내 삶은 파탄되고 망가질 것이 뻔한 거예요. 하지만 내 삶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 사도가 그랬습니다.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다메섹으로 가는 동안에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선 그 삶이 변화됩니다. 보여진 게 아니에요. 들려졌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는 그 목소리만 듣고선도요, 이 사울은, 사도 바울은 마음이 변화되고 고치는 역사가 되어졌어요. 아마 우리식으로 회개를 했다라고 하면, 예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지 않고 저들을 핍박하지 않겠습니다 하고선 다메섹으로 가요. 가서 또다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오고 그들을 핍박하는 것이 우리네 모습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지시한 대로 합니다. 다메섹 도시로 들어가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이야기를 잘 들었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해요. 바울 사도는 돌이켰습니다. 충분히 자기의 권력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고 핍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바울 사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회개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예수님을 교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아멘 다음이 우리들 삶 가운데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 말씀에 대한 응답이라고 하면요, 아멘 다음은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 없는, 회개 없는 믿음은 거짓된 믿음입니다. 회개 없는 헌신은 그릇된 열심이에요. 회개 없는 사랑은 그저 욕심입니다. 회개 없는 기도는 중언부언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회개 없는 설교는 듣기, 듣는 사람만 좋아하는 그런 웰빙 설교가 회개 없는 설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덕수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진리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것이고 복음을 위해서 바위를 부수는 망치가 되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주님을 만나는 영적인 체험을 통해서 그 삶이 온전히 바뀌어지고 변화됐던 것처럼요, 우리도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내 삶이 변화되고 내 가치관이 깨지고 내 삶이 하나님을 온전히 드리는 거룩한 믿음으로 영적인 체험의 변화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영적인 체험은 여러분 그냥 이루어지지 않아요. 내 삶을 온전히 드리고 헌신하고 내 자아가 깨지고 내 죄, 죄에 대한 참된 회개가 있을 때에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내 삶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친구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릴 때 주님, 저희에게 영적인 체험을 허락하시고 내 삶의 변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함으로 주님을 만나게 하시옵소서라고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저희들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의 소리가 너무 시끄럽지 않게 도와주시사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내 삶의 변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함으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사모합니다. 참된 회개가 있게 하시고 돌이키는 역사가 우리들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니 더욱 성령 충만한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변화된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날 때에 저희들의 죄를 회개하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내 모든 삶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을 위해, 주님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